두 벡터의 크기가 4고 6일 때 사이각이 3분의 8일 때 내적을 구하라. 그러면 그죠? 이거를 계산해서 12가 나왔죠. 그 다음에 요걸 이제 변형하니까 그죠? 변형하면 뭐가 됩니까? 두 벡터의 만약에 두 벡터의 그 성분 형태가 주어지면은 그 사이의 각을 구할 수가 있죠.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주어진다는 걸 했습니다. 자, 저걸 이용해서 이 벡터하고 이 벡터의 사이의 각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A 크기는 3이고 B 크기는 38이고 루트. 그 다음에 내적은 뭡니까? 2가 나왔죠. 그래서 그 사이의 각을 구할 때 코사인 세타는 이거분의 2가 되고 0이 되죠. 자, 그 다음에 각을 구하랬으니까 아크 코사인으로 표시되죠. 자, 이렇게 표시되고 요 값은 1.46이고 이거는 뭡니까? 라디안이라 그랬죠. 라디안이고 요걸 바꾸려면 뭐가 됩니까? 파이분의 180을 곱해주면은 약 84도가 나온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벡터의 이제 직교인데, 그죠? 두 벡터의 수직이 될 필요 충분 조건이 뭐랬습니까? 요거죠. 자, 두 벡터가 직교 또는 수직이 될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이건 완벽한 조건이죠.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. 자, A 곱하기 B의 내적이 제로다라는 걸 보이면 되겠습니다. 이거는 뭐가 됩니까? 우리가 그림을 안 그려보고도 그죠? 숫자적인 계산을 통해서 우리가 두 벡터의 기하적 현상을 바로 알 수 있다는 중요한 식이 되겠습니다. 자, 예제 4번이 뭐냐니까 이런 두 벡터가 주어질 때 수직인지 아닌지 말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 방식은 그림을 그려봐야 되겠죠. 첫 번째 방식은 그림을 그려서 이제 뭐가 됩니까? 각도기로 이 재기죠. 원래는 뭡니까? 그림을 그려가지고 각도를 재가지고 90인 걸 확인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작업을 안 하는 게 수학이라 그랬죠. 그래서 수학은 뭡니까? 이런 것들을 계산을 통해서 자, 내적을 해보니까 제로가 나왔죠. 그럼 앞에 결과로부터 두 벡터는 수직이라는 걸 바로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수학의 그죠? 최대 장점이